둘, 셋, 화이팅!
아, 우선 형들이 에, 형들이 너무나 현장에서 편하게 해주시고 잘 해주시고 그래서 제가 예, 더 편안하게 형들에게 애교도 부리고 더 다가갈 수 있었던 것 같고요.
예. <laughs> 예. 음, 음.
그리고 또 저 못지않게 무열이 형이 예, 애교쟁이입니다.
아, 그래요? 김무열 씨께서.
<laughs> 그래서 제가 또 많이 배웠습니다. 해군 기지도 처음 가봤었고 군대라는 것을 영화 촬영으로 인해 이렇게 간접적으로나마 경험을 살짝 해봤는데, 글쎄요, 요새는 예능 프로그램들이나 얘기도 많이 듣고 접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막상 가서 거기 계신 해군들도 직접 보고 수병들도 보고 하니까 놀라운 부분들도 더 많았고
음. 음. 음.
저로서는 되게 신기하고 재미있기도 하고 앞으로의 제가 갔을 때의 모습들도 궁금하기도 했고요.
음. 음, 음.
글쎄요. <laughs> 아, 우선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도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한 분 한 분이 저에겐 다 소중했던 분들이고 다 정말 이렇게 인연으로 만나서 알게 됐다는 게 너무나 감사드리는 작업이었고요.
예. 예. 음, 음. 네.
저는 항상 주위에서 많이들 말씀하셔, 왜 너는 그렇게 남자분들하고만 촬영을 하냐.
<laughs>
근데 저는 너무나 행복한 시간이고 한 분 한 분 소중한 분들을 알게 돼서 너무나 감사하고요.
예.
네, 그렇습니다.
그래요. 예.